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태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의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경제정책은 우리 사회에 다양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개념과 함께 긍정적 측면과 우려되는 부분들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이란 한마디로 요약하면 돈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생산을 늘린다는 경제정책 방향성을 의미합니다. 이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재정을 투입하여 소득을 늘리고 이를 통해 소비를 촉진하며 궁극적으로 경제 성장을 이루겠다는 전략입니다. 마치 개인의 재정 상황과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 월급이 300만 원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생활비 150만 원, 아이들 교육비 120만 원을 지출하면 270만 원이 사용됩니다. 여기에 공과금, 통신비, 교통비, 기타 잡비까지 더하면 300만 원으로 빠듯하게 생활하게 됩니다. 외식이나 문화생활은 쉽게 엄두를 내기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것이죠. 넉넉하지 않은 살림살이 속에서 미래를 위한 투자나 여유로운 생활은 더욱 멀어지게 됩니다. 만약 이 상황에서 정부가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통해 50만 원을 추가로 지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제 월급은 300만 원 그대로이지만 지출은 350만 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 경우 당장의 소비 여력은 늘어날 수 있겠지만 지속적인 지출을 위해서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거나 다른 방식으로 재원을 마련해야 합니다. 소득이 늘지 않은 상태에서 지출만 늘어나는 상황은 장기적으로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결국 부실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재정 상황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에도 적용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소득주도 성장은 긍정적인 측면과 우려되는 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소비를 진작하고 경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재정 건전성을 해치고 물가 상승을 유발하며 경제 구조의 불균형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할 때는 단순히 재정을 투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 전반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개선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혁신적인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키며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의 노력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소득 주도 성장 정책은 경제 정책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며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정책의 긍정적인 측면을 극대화하고 부정적인 측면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면밀한 검토와 함께 사회적 합의를 바탕으로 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눈 이야기가 소득주도 성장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을 갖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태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